우리는 돼지를 몰고 냇가에 가기로 했었네. 아니라네. 그 돼지 발병을 했다 해서 자기의 엉덩짝살 몇 근 베어 보낸다 했네. 우린 냇가에 철판을 걸고 고기를 얹어 놓았네. 뜨거운 철판 위에 봄볕이 지글거렸네. 정말 봄이었네. 내를 건너 하얀 무명 단장의 나비가 너울거리며 찾아왔네. 지방방송이 <laughs> 시낭송을 방해한다네. 에, 뭐 저기도 다 먹고 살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잠시 이제 제가 제 프로필을 약간 설명을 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전 전설의 고향 해설을 했었고요. 아, 그래야 됩니다. 그럼 박수가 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자기 관리 자기가 해야 되죠, 그죠? 맞습니다. 뭐 은하철도 구구구 해설도 했었고요.
그리고 내가 뭐 때문에 하는 거 저기 정주영 명예회장, 고 정주영 명예회장도 했었습니다. 방송 끝났습니까?
네, 갑니다. 자, 음악 한 번 더 올려주세요. 두 번째 단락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우린 냇가에 철판을 걸고 고기를 얹어놓았네. 뜨거운 철판 위에 봄볕이 지글거렸네. 정말 봄이었네. 내를 건너 하얀 무명단장의 나비가 너울거리며 찾아왔네. 그날따라 돼지고기 굽는 냄새가 더없이 향기로웠네. 이제 우리들 나이 부록이 됐네. 젊은 시절은 갔네. 눈을 씻지만 책이 어두워 보인다네. 술도 탁해졌다네. 이제 젊은 시절은 갔네. 한때는 문자로 세상을 일으키려 한 적 있었네. 아직도 마비되지 않고 있는 건 흐르는 저 냇물뿐이네. 아무려면 이 구수한 고기 냄새에 콧병이나 고치고 갔으면 좋겠네.
아직 더 올 사람이 있는가? 저 나비 십리밖 복사꽃 마을 친구 부르러 가서 아직 소식이 없네.
하나로 클럽에서 나왔습니다.
냇물에 지는 복사꽃 사태가 그 소식이네. 봄날 우린 냇가에 갔었네. 그날 왁자지껄 돼지 멱다는 소리 들리지 않았네. 복사꽃 흐르는 물에 술잔만 띄우고 돌아왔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